아멘. 오늘 말씀은 창세기 41장 46절에서 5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드디어 오늘 41장이 마무리가 되는데요. 요셉이 17세에 애굽에 팔려와서 노예로 또 종으로 또 죄수로 살아간 세월이 13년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드디어 이제 30살이 되었을 때, 우리나라로 약 31살쯤 되었을 때 애굽 왕을 만나게 아련하게 되고, 그가 바로의 꿈을 해몽해 줌으로 말미암아 총리가 되어 역사가 일어났죠. 그래서 오늘 첫 46절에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가 30세라고 이제 나왔고요. 그가 바로 앞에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했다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셉은 그가 갑자기 이룬 성공에 도취되지 않았고요. 그가 총리가 되자마자 바로 온 땅을 순찰하는 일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성실하고 또 자기의 맡은 일들에 있어서 충성되이 행했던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마 요셉은 그가 아버지 야곱의 집에 있을 때부터도 또 보디발의 집에서 가정총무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을 것이고요. 또 죄인으로 또 감옥에 갇혀 있을 때도 그의 모습과 행동은 늘 변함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이 한마디 안에서도 다 담겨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가 47절에서 49절을 좀 보니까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석한 대로 진짜 7년의 풍년이 들었습니다. 그가 해몽한 대로 먼저 대풍년이 7년간 있었습니다. 애굽과 주변국에는 모두 이 풍년의 시기를 같이 맞았었겠죠. 그런데 그들은 대비하지 못했고 미리 미래를 예측하고 있었던 또 알고 있었던 이 애굽왕, 그리고 또 요셉은 앞으로 올 7년의 흉년을 대비하기 위해서 나라의 곡식물을 저장을 하였습니다. 얼마나 많이 저장을 했냐면 49절에 보니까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이 많아 세기를 그쳤다. 너무 많아가지고 셀 수가 없을 정도였다 라고 합니다. 5분의 1을 걷어도 7년 동안 5분의 1을 걷었는데도 너무나 풍년이 좋아가지고 세기를 그칠 정도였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50절에 보니까 이 흉년이 들기 전에 두 아들을 낳았다고 했는데요. 이 흉년이 들기 전이니까 7년 동안 이 7년의 기간 안에 아들을 둘을 낳았답니다. 네. 보통 보면 이 요셉에 관련해서 이 아내가 딱 한 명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원래는 하나님은 일부 일처제를 세우셨지만 야곱도 그렇고 일부 다처제를 이제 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요셉은 이 가정 안에서도 참 이렇게 성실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를 통해서 그가 낳은 장남의 이름이 51절에 보니까 므낫세.
그리고 차남 이름이 에브라임 이렇게 되는데 므낫세라고 이름을 지었는데 그 이름은 뜻이 뭐냐면 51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내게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그 뜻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므낫세는 잊게 하는 자라는 뜻이죠. 잊게 하는 자. 그가 애굽에서 이제까지 겪었던 고난과 과거 가나안의 또 형님들의 집에서 당했던 모든 핍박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는 고백이죠. 근데 이게 그냥 망각했다라는 뜻이 아니고 망각했다. 그러니까 그냥 그걸 묻어두고 잊어버리고 생각 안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허락하신 행복이 너무나 커서 그전에 지금까지 뭐 결혼도 못하고 죄수로 살고 누명을 쓰고 살았는데 그리고 정말 뛰어난 실력을 가지고 있고 또 정말로 어디를 내놔도 정말로 최고의 일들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지만 죄수로 살았던 그가 그 모든 것들을 한 방에 해소해 줄 수 있는 그 은혜들을 그가 한 번에 누리게 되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가 너무 크니까 어떻게 됩니까? 과거에 있던 상처나 아픔들이 그걸 덮어버린 거죠. 예를 들어 이렇게 바다가 있으면 이제 이쪽은 산골이지만 바다가 있으면 이렇게 서해 쪽은 이렇게 민물 썰물이 있거든요. 바닷물이 차지면 배가 그냥 지나갑니다. 그런데 바닷물이 빠지면 갯벌이 드러나요. 그러니까 다닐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상처, 은혜가 떨어지면 어떻게 됩니까? 갯벌이 막 드러나서 배가 다닐 수가 없는 상태가 되는데 어떻게 됩니까? 바닷물이, 밀물이 들어와서 바다가 쭉 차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다닐 수가 있는 거죠. 그 바닷속 밑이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 막 돌이 있고 굴곡진 것이 있더라 하더라도 그 은혜가 채워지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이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이렇게 다닐 수 있게 되는 것처럼 요셉이 그 13년 동안 그 억울하고 아팠던 모든 것을 잊을 만큼 뭐가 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셨다는 것이죠. 그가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고 살았더니 이런 은혜가 은총이 영광이 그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이름이 뭐냐? 므낫세라는 거예요. 그럼 이 이름은 뭐냐면 과거를 생각할 때, 자기의 과거를 생각할 때 아픔을 잊게 하셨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첫째 아들의 이름은 과거의 것들을 해소하는 그런 이름이었고요. 두 번째 이름은 뭡니까? 두 번째 아들의 이름, 차남의 이름은 에브라임입니다. 에브라임. 에브라임의 뜻은 뭐냐면 기름진 땅 혹은 두 배로 창성하게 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열매를 맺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열매를 맺게 하셨다. 이건 뭡니까? 과거가 아니고 뭡니까? 현재죠.
그러니까 과거는 첫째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이제 자신의 어떤 심정을 드러냈고, 둘째 아들 에브라임을 통해서는 뭐다? 지금 현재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나를 창대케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고 형통하게 해주신다라는 은혜를 또 이렇게 고백을 한 것이죠. 이 7년의 기간 동안에. 그러면 그가 뭐란 얘기를 했냐면 52절 한 목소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보자. 하나님의 이름 시작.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저는 이 말이 너무나 아름답게 들립니다. 내가 수고한 땅에서 장성하게 하였더라. 여러분, 내가 수고한 땅에서 열매를 따먹을 수 있는 게 큰 은혜입니다. 정말로 평생을 노력하고 평생에 자기의 어떤 것들 다 투자했는데도 그것들을 누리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로 내가 정말로 온 힘을 다해서 어떤 사업을 다 일궜지만 또 그것이 물거품처럼 사라져버리는 경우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로 내가 수고한 땅에서 그 수고를 인정받고 그 열매를 하나님이 내게 허락해 주시는 그 은혜. 지금 가을의 계절인데요. 노랗게 벼들이 익어가고 또 과실들이 익어가는 것들을 보면서 정말로 내가 수고한 땅에서 이 열매를 얻게 하시는 그 은혜들, 그것들이 하나님이 주시는 정말 귀한 복이고 축복인 것 같습니다.
아멘.
이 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수고하였으나 얻은 것이 없다라고 했던 베드로는 그물을 던졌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밤새 수고하였지만 얻은 것이 없지만 내가 뭐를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할 때 어떻게 됐습니까? 그 그물이 가득 차고 넘치는 역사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아멘.
우리 인생 가운데 내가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고 내가 어떻게든 뭔가 몸부림치던 인생에서 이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그물을 내리라 할 때 내리고 또 네가 가라 할 때 가고 또 내가 수고한 그 땅에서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하시는 그 놀라운 은총의 은혜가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나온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의 말을 할 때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이 너를 므낫세와 같고 에브라임과 같게 하기를 원하노라. 이런 축복이 있는 거예요. 이 축복이 뭐예요? 너의 모든 상처와 아픔을 다 잊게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수고한 땅에서 복받고 창대하고 수고한 그 모든 열매를 누리고 얻기를 원하노라.
아멘.
라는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해요. 근데 요셉이 이 안에서도 저는 한 가지를 주목해 봤는데 그게 뭐냐면 요셉이 이렇게 애굽에서 고생하고 수고한 땅에서 정말로 은혜를 누렸지만 요셉의 마음은 지금 자기가 높은 자리에 있고 어떤 권력을 가지고 있고 부를 가지고 있지만 그의 마음은 늘 하나님의 약속한 땅에 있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떻게 알 수 있냐면요. 지금 이전에 어제 말씀이었죠. 지금 바로가 요셉의 이름을 지어줘요. 요셉에게 애굽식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 이름이 45절에 나오면 사브낫 바네아라라고 하죠. 그러니까 요셉의 이름을 바꿔줘요. 왜냐하면 그가 아예 이제 완전히 이방인이 아니고 히브리 청년이 아니고 요셉 사람처럼, 그러니까 애굽의 사람처럼 살기를 원했던 거예요. 옷도 입혀주고 막 다 해주는 거죠. 그 아내도 그 애굽 사람으로 붙여주는 거죠. 예, 제사장의 딸을. 그런데 그가 요셉이 아들의 이름들을 애굽식으로 안 지은 거예요. 어떤 식으로 지었어요? 히브리식으로 지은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만약에 이런 거죠. 우리가 일본에 가 있는데 아들의 이름을 뭐 무슨 일본말로 지은 게 아니라 뭐라고 지은 거예요? 한국식으로 지은 거예요. 근데 그는 고위 관직이기 때문에 자기 아들의 이름을 어떻게 짓는지도 다 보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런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나의 뿌리는 어디다라는 거예요? 히브리라는 거예요. 나는 한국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뭐를 통해서 드러나냐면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서 드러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그가 비록 이거 모든 것들을 누리고 있었지만 그곳에서 자기는 나그네라는 생각을 늘 하고 있었던 것이고, 자기는 어떻게 하면 난 다시 돌아가야 될 땅이 있다는. 그래서 자기가 누리는 것들이 안주하지 않았다는 거죠. 예, 권력, 부 이런 모든 것들을 내가 안주하려고 하지 않고 그거는 하나님 내게 주신 거고 또 하나님 가져가시면 가져가시는 걸로 그냥 내려놨다는 것이죠. 그걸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요셉이 죽을 때 자기의 뼈를 어디에 묻어달라고 하냐면 다시 가나안 땅에 가지고 가달라고 부탁을 하거든요. 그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들의 이름을 지은 것도 늘 고향을 사모하고 그리워했다는 것입니다. 그가 비록 총리로서 그 수많은 일을 하고 많은 이들 돕고 섬기는 일에 쓰임 받았지만 늘 그는 고향을 그리워하고 아버지를 그리워하고 또 그랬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고난과 믿음을 잘 견디어낸다면 이 마지막 날을 절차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수고와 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의 고난을 다 잊어버릴 만큼 은혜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은혜의 땅은 반드시 우리에게 임합니다.
아멘.
계시록 21장 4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곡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아멘.
또 베드로전서 4장 12장 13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 영광이 나타나실 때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여러분, 혹시 여러분 가운데 고난이 있고 어려움이 있고 또 정말로 눈에 앞에 보이지 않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실 그 하나님을 믿어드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므낫세와 같고 에브라임 같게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은혜가 이 새벽에 나온 우리 모두 가운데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